후한 말기에 진식이란 사람이 태구현의 현령으로 부임해 왔다. 그는 거만하지 않고 남의 외로움을 잘 알며 일을 하는 데 공정했으므로 잘 다스려지고 있었다. 그런데 어느 해 농사가 흉작이 되어 백성들이 괴로움을 겪고 있을 때였다. 진식이 책을 읽고 있자니 한 사나이가 그 방으로 숨어들어 와 살짝 대들보 위에 엎드렸다. 도둑이라고 생각한 진식은 모른 체 하고 있다가 잠시 후 아들과 손자들을 불러 정색을 하고 훈계를 하였다. 무릇 사람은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나쁜 사람이라 해도 다 본성이 그런 것은 아니다. 행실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본성이 되어 나쁜 짓을 하게 된다. 예를 들어 지금 대들보 위에 있는 군자도 그렇다. 진식의 말에 감동되어 도둑은 대들보 위에서 내려와 방바닥에 머리를 조아리고 벌을 받기를 자청했다. 진식은 물끄러미 보고 있다가 말하였다. 그대의 얼굴이나 모습을 보니 나쁜 사람 같지는 않네. 아마도 가난에 못 이겨 한 짓이겠지. 진식은 도둑에게 비단 두 필을 주어 돌려보냈다. 그 일이 있은 후부터 그 관할 구역에는 도둑의 그림자가 끊어졌다고 한다.